안녕하세요. 부동산 교환 삼육오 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서울 중심 남산 자락에 위치한 고급 빌라 남산 현대빌라입니다. 서울 중구 동호로 십칠 길에 접한 이곳은 도심 속에서도 유독 조용하고 품격 있는 주거지로 손꼽히며 남산의 자연과 도심의 편의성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희소 입지입니다. 특히 이 주택은 유명 연예인, 기업 씨이오, 정계 인사들까지 많은 유명 인사들이 거주하는 곳으로도 알려져 있어 주거 공간 자체가 프레스티지를 상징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 매물은 총 사백오십 평 규모의 대지 위에 연면적 약 천오백 평 규모로 지어진 고급 빌라이며 시공사는 현대건설, 천구백구십삼 년 준공된 견고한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시간이 지나도 안정성과 내구성 면에서 매우 우수합니다. 총 십팔 세대로 이루어진 소규모 단지로 각 세대는 칠십 평에서 구십 평대까지 다양한 평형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특히 해당 세대는 전용 사십칠 평의 넓고 여유로운 공간을 제공해 쾌적한 주거 환경을 누릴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세대별 대지 지분이 삼십 평 이상으로 넉넉한 토지 지분 덕분에 향후 리모델링은 물론 재건축 추진 시 자산 가치를 극대화할 수 있는 매물로 재건축 관련 논의가 꾸준히 이어지고 있으며 단지의 구조적 희소성과 토지 가치를 고려했을 때 투자 자산으로서의 프리미엄도 매우 높은 곳이라 할 수 있습니다. 서울 육 호선 버티 고개역까지 도보 약 칠 분 거리, 삼 호선 약수역과도 인접해 있어 강남, 강북 주요 거점으로의 접근이 용이합니다. 비즈니스와 생활 편의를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최적의 입지. 남산 자락에 위치하여 도심 속에서도 자연과 어우러진 쾌적한 환경과 고요한 산책로, 그리고 품격 있는 주거 분위기를 제공합니다. 매매가는 이십구억 원이며 현재 전세 팔억 원이 포함되어 있어 실투자 금액은 약 이십일억 원 수준입니다. 무엇보다 이 매물은 시세에 맞는 부동산과의 교환 거래를 진행하며 토지, 상가 특히 직영 가능한 수익형 부동산과의 맞춤형 교환이나 현금 부동산 혼합 구조도 유연하게 조율해드립니다. 넉넉한 대지지분 재건축 기대감 조용한 고급 주택가 그리고 서울 한복판에서의 삶의 품격, 이 모든 조건을 만족하는 곳, 바로 남산 현대 빌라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 중 서울 중심에서 실거주와 투자 가치를 동시에 잡을 수 있는 매물을 찾고 계셨다면 이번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프라이빗한 도시 생활 남산 현대빌라에서 시작해보세요. 지금 바로 부동산 교환 삼육오 티비로 문의하세요. 부동산 교환을 고민 중이시거나 양도세 문제로 매매 결정을 미루고 계신 분들께도 오늘 소개해드린 이 매물이 새로운 방향과 해답의 실마리가 되길 바랍니다. 부동산 교환 삼육오 티비는 물물 교환을 의뢰하신 고객님들 가운데 특히 적극적인 교환 의사를 보이신 분들의 매물과 우수한 부동산을 선별하여 우선적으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부동산 교환 삼육오 티비는 여러분의 소중한 거래가 안전하고 성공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늘 곁에서 함께하겠습니다. 거래의 시작부터 마무리까지 복잡한 과정 하나하나를 함께 고민하고 신뢰와 책임으로 끝까지 동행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부동산 교환 삼육오 티비였습니다.